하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현산 고원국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화나는 일 있으세요? 그러시지 않으시죠? 오늘 저는 걱정 없이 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소태산 대종사님의 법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제목을 걱정 없이 사는 비결이라고 했는데 오늘 설교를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비결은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숨겨두고 혼자만 몰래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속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 번 망설이고 고민하다가 우리 원광 가족들에게는 공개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말씀드리기로 했으니까 특별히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걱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점을 보러 가기도 합니다. 오래전에 아주 영험한 잘 맞추기로 소문난 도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그 소문을 듣고 어느 날 시험을 보러 가기 위한 젊은이 세 명이 찾아갔습니다. 그 세 친구들은 자기들 중에서 누가 시험에 합격하는지 이게 제일 궁금하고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도사에게 많은 돈을 주고 또 큰 절을 올리고 제발 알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 도사가 눈을 지그시 감더니 손가락 하나를 딱 내밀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젊은이들이 그 뜻을 알 수 없어서 도사님 설명해 주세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요. 나중에 자연히 알게 될 것이니 가보세요. 이것은 천기라서 절대 누설할 수가 없어요.
세 명의 젊은이들은 궁금했지만 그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 돌아간 후에 그 도사의 수제자가 호기심에서 물었습니다. 영업 비밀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스승님, 저 세 사람 중에서 도대체 몇 명이 합격하는 겁니까? 몇 명이 합격했는지는 이미 밝혔느니라. 그럼 스승님께서 손가락 하나를 내밀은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한 명이 합격한다는 말입니까? 그러하느니라. 어, 그러다가 덜컥 둘이 합격하면요. 그럼 하나가 합격하지 못한다는 뜻이니라. 그럼 셋이 모두 합격하면 어떻게 되죠? 그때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합격한다는 말이니라. 제자는 그때서야 깨닫고 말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천기누설이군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천기누설 말고요. 사람들은 대부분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막상 모든 것들이 걱정의 대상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삼일 거행될 원불교 종법사님 대사식 다 알고 계시죠? 예. 날씨가 좋아야 할 텐데 매일 뉴스마다 날씨 보고 있어요. 다행히 비는 안 온대요. 전국 각지에서 신청자들 만여 명이 참석을 한다고 해요. 전국 각지에서 오다 보니까 이동 거리와 시간이 있을 텐데 아무런 사고 없이 다녀가셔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오후 두 시에 시작한다고 하니까 점심시간이 껴있어요, 사전에. 저도 지역교당 교무를 하면서 교도님들 인솔하고 올 때 대중 밥 먹을 데가 없어요, 추운 날씨에. 그래서 한때는 제가 교학대학에 요청을 해가지고서 강의실을 점심 식사 공간으로 이렇게 제공받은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우리 교학대학 강의실을 점심 식사 장소로 제공하면 어떨까 걱정된다. 그랬더니 사서 일말 듣지 마세요. 그 쓰레기 다 버리고 가면 누가 책임져? 그래요. 결국은 못했어요. 자녀를 보면 자녀가 걱정이 되고 늙으신 부모님을 생각하면 부모님이 걱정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 자신을 들여다보면요, 나도 걱정이에요.
출근길에 학교를 걱정하면 또 끊이질 않습니다. 교당을 생각하면 교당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라를 생각하면 나라도 걱정입니다. 이태원 참사 이 주기를 지내면서 우리 국민들의 안전은 과연 보장되는 것일까? 걱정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을 들으면 걱정됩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누가 될지 걱정합니다. 세계 경제를 생각하면 경제도 걱정입니다. 세상에 걱정거리 아닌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걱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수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하, 그러면 싹 걱정이 녹아요. 근데 노래를 목청껏 끝까지 부르고 나서는 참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노래 딱 끝나고 나서 얼마 있으면 슬며시 다른 고민이 싹 올라와요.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 말씀에서 깨우치듯이 어리석은 사람은 근심과 걱정이 있을 때는 이를 해소하려 애쓰다가도 막상 근심이 없으면 또다시 새로운 근심을 만들기 위해 분주합니다. 함께 봉독하신 요훈품 구장 말씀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을 진단하십니다. 지금 사람의 마음을 살펴보면 대부분 남의 것을 못 빼앗아서 한이요, 남을 못 이겨서 걱정이요, 남에게 해를 못 입혀서 근심이요, 개인의 이익을 못 채워서 한이요, 뛰어난 권리와 입신양명을 못해서 걱정이라고 소태산 대종사님은 진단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근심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이를 해소하지 못하는 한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에 근거해서 우리는 어떻게 걱정 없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비결은 미리 연마하라입니다. 논어 위령, 위령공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무월려면 필유근운이라. 사람이 멀리 내다보는 사려가 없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생겨나기 마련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반드시 장래에 대한 생각과 계획을 해야만 근심을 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우리들이 근심과 걱정을 끊임없이 하면서 살아가는 까닭은 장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은 장래의 근심과 걱정을 덜기 위해서는 사전에 준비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상시응용 주의사항 이 조에서 밝혀주신 응용하기 전에 응용의 형세를 보아 미리 연마하기를 주의할 것이요 라는 가르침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준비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미리 연마한다는 것은 단순히 당면한 일에 대한 대비뿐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며 구체적인 계획과 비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계획과 준비가 이루어진 삶에는 뜻밖의 상황에서도 대응할 힘이 생기고요. 그로 인해서 마음의 불안과 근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 비결은 철저한 생각과 경륜을 갖추기입니다. 철저한 생각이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연구하고 그것을 나열해 놓고 최선의 선택을 통해서 속속들이 꿰뚫어서 밑바닥까지 훤히 통하는 것, 이것을 철저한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포부를 가지고 일을 조직적으로 잘 계획하는 것을 말합니다. 쉬운 표현으로 하면 큰 틀에서 계획과 비전을 갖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대종사님께서는 원불교의 삼학 가운데 사리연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일과 이치를 연마하고 궁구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연구력을 갖춘 사람은 그런 과정에서, 살아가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그 실수를 바탕으로 해서 오히려 더 큰 성장을 이루어, 이루어낸다라는 말씀을 인도품 삼십팔 장에서 하고 계십니다.
실수와 어려움조차 성공의 바탕으로 삼는 자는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철저한 생각과 경륜은 지금 당장 눈앞의 결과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큰 그림을 그리는 자세입니다. 그렇게 경륜이 있는 삶은 하나의 작은 실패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실패를 딛고 앞으로 나아갈 동력이 됩니다. 이렇듯 경륜이 있는 사람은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으며 그 삶에는 근심보다는 확신과 안정이 자리 잡게 됩니다. 기나긴 가뭄에 비를 기다리지요. 단순히 걱정하면서 비를 기다리는 사람보다 철저한 생각으로 자나깨나 진심으로 비 오기만을 바라고 계획하는 사람과 그냥 걱정만 하면서 비가 왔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겉으로 보기엔 차이가 없잖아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진정으로 철저한 생각과 경륜을 가지고서 비가 오기를 오매불망 바라는 사람은 특징이 있어요. 늘 우산을 가지고 다닙니다. 진심으로 비 올 것을 준비하고 대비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일상생활이 계획의 바탕을 둔 것처럼 세상을 구제하실 큰 서원을 세우신 성자들께서는 중생들을 제도할 자비의 손길을 베푸실 때 많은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중생 제도를 실행하는 성자들의 계획을 일러서 경륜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최근 우리 원광대학교와 원광보건대학교가 일심합력해서 생명산업 글로벌 거점 대학이라는 비전을 내걸고 글로컬 대학에 선정된 것도 어찌 보면 철저한 생각과 경륜을 갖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성원들이 마음속으로 우리 원광대학교가 걱정이라는 불안감을 해소하고 위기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우리 대학의 글로컬 대학 실행계획서는 철저한 생각과 경륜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직원들이 다 같이 이 실행계획을 숙지하고 공유하면서 다 함께 힘을 합해서 나날이 발전하는 원광대학교를 만들자는 기원과 다짐을 법신불 사님께 올리면 우리 대학에 대한 걱정은 저절로 사라지고 희망으로 바뀔 겁니다. 사실 공개된 실행계획서를 저는 틈틈이 봅니다. 여러 번 봤어요. 총 실행계획서는 백이십이 쪽입니다. 아이, 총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나는 그냥 몰라. 이렇게 돼서는 결코 생명산업 글로벌 거점 대학이라고 하는 우리의 철저한 생각과 경륜은 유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요, 경전을 자주 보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설립한 유일학림을 개편한 이래 일구어온 우리 원광대학교는 소태산 대종사님의 포부와 경륜을 계승하신 정산종사님의 경륜에 따라 이룬 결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광대학교에서 근무하고 보훈하며 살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소태산 대종사님의 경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교무가 되어서 첫 발령지를 영광교당에서, 원불교의 발상지인 영광교당에서 법회를 봤었거든요. 오늘처럼 설교를 준비해서 열심히 설교를 했습니다. 교도님들이 영광말로요, 아따 잘한다. 근데 앞자리에 앉아 계신 할머니께서 갑자기 교무선상님, 근데요 교무님은 대종사님 봤어라? 순간 띵. 아니, 못 뵀는데요. 지는 봤어라? 뭔 말이 필요해요? 그런데 저는 안타깝게도 대종사님을 못 뵀죠. 여기 계신 대부분 선생님들 대종사님 뵈셨어요? 저는 대종사님을 뵌 분을 봤어라. 그러면 우리가 대종사님의 포부와 경륜에 바탕해서 설립된 원광대학교에 근무하는 구성원으로서 대종사님의 포부와 경륜을 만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 그것은 정전과 대종경을 항상 가까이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지당한 우리들의 임무이고 사명입니다. 명실상부한 원광대학교의 구성원이 되는 필수 전제 조건입니다.
손 하나 들어보시겠어요? 자주 사용하시는 분. 예, 다 들어보세요. 손 없으세요? 안 갖고 오셨어요? 갖고 오셨네. 예, 예, 예. 집 한번 그려보실까요? 집. 집을 한번 그려보세요. 시작. 어떤 집이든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보통 집을 그리면 어떻게 돼요? 지붕을 쫙 그리고 그 다음 그려요. 그죠? 근데 가만히 사리 연구해 보세요. 지붕부터 세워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닥을 고르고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그리고 기둥을 세우고 벽을 세우고 대들보 위에 지붕을 얻는 거죠. 이게 순서 맞죠? 지붕 세워놓고 안 되는 거잖아요. 대종사님께서는 열반을 일 년 앞두시고 정전 편찬을 자주 재촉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쇄에 바로 붙이게 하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일생 포부와 경륜이 그 대유는 이 한 권에 거의 표현되어 있나니 앞으로 세계 사람들이 이 법을 알아보고 크게 감격하고 봉대할 사람이 수가 없으리라. 여기에서 주목하면서 제가 우리 교도님들께서 평상시에 경전 공부 많이 하시는지 한번 되짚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저는 이게 전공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주 보거든요. 매일 봐요. 뉴스 보듯이 봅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매번 그러실 수는 없더라도 예법 뒷부분에 보면 우리 써 있더라고요. 뭐 사경하기 뭐 이런 거. 그것이 공지사항이 아니라 우리들의 실천사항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 세계 사람들이 이 법을 알아보고 크게 감격하고 봉대할 사람이 수가 없으리라. 사실 저는 영광에서 근무하고 주로 최근에는 원광대학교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은혜를 입고 살지요. 그런데 정작 우리 구성원들이 대종사님의 포부와 경륜을 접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는 의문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불교 거시기, 원불교 교육기관인데 원불교라고 하는 색채를, 정체성을 얼마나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런데요, 외국을 나가거나 아니면 저 외지에서 원불교라고 얘기를 하면 그분들이 뭐라 그러죠? 아, 원불교 교리 참 좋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 이 법문이 맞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세계 사람들이 이 법을 알아보고 크게 감격하고 봉대할 사람의 수가 없으리라. 알으셔야 돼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어, 청소년 국제활동들을 좀 했었거든요. 외국에 나가가지고서 한국 대표단으로서 한국에 대해서 설명하고 인사하는 사람을 뽑아야 됐어요. 그런데 유수한 사람들을 많이 참가단에 참여시켰고, 저는 사실 단장이 아니었는데 인사를 제가 했어요. 왜 그러냐? 국가대표다 보니까 태극기가 앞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극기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라고 하니까 참가단 중에서 아무도 없는 거예요. 태극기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는, 성조기의 의미를 알고 일장기의 의미를 알고 오성홍기의 의미를 알고 프랑스기의 의미를 아는데 정작 태극기의 의미를 아는 대한민국 대표단 대학생은 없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어서 대표단으로 인사를 했고, 저보다 외국어 훨씬 잘하는 학생은 제 통역했습니다. 그죠? 원광대학교 구성원들은 원광대학교의 건학정신을 잘 이해를 해야 하고 숙지를 해야 되겠죠. 그것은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정전과 대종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시응용주의사항 삼 조에 노는 시간이 있고 보면 경전법규 연습하기를 주의할 것이요라고 밝혀주셨습니다. 노는 시간을 활용해서 경전과 법규를 연습하며 마음을 가다듬는 생활을 할 때 우리는 소태산 대종사님의 경륜을 계승하고 그 지혜를 우리 삶 속에서 녹여낼 수 있습니다. 경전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생활 속에서 실천할 때 우리 마음은 걱정으로부터 더욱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현실의 근심은 그리고 걱정은 일상의 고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미리 연마하는 준비된 자세, 경륜을 가진 확고한 생각, 경전을 가까이 하는 생활 속에서 걱정 없는 삶을 실현할 수 있기를 다 함께 다짐합시다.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대로 걱정 없는 마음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부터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의 마지막 구절은 새로운 꿈을 꾸겠다고 말해요 입니다. 감사합니다.